Luxury product from Korea, LUXKO.
대한민국 최고의 광융합산업 제품을 뜻하는 LUXKO는 이천삼 년 광융합산업 기업의 판로를 확대하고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광융합산업을 만들기 위해 한국광산업진흥회에서 런칭한 광융합산업 공동 브랜드입니다. 광융합제품 글로벌 보급 지원 사업은 대한민국 광융합산업 공동 브랜드 국제 규격 선도를 통해 해외 시범 설치를 지원하며 글로벌 신뢰성 확보를 목적으로 주변국 진출 확대를 위한 성과 확산 공동 마케팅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광융합산업 공동브랜드 전문가 자문위원회 운영을 통해 LUXKO 공동브랜드 인증 규격을 제정하고 전국 광융합산업 기업의 공동브랜드 취득 및 해외 판로 개척, 시장 신뢰성 확보를 위해 국내외 시험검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LUXKO 공동브랜드 취득 제품 대상 기업 수요 맞춤형 해외 시범 설치 지원으로 조건부 계약 창출 및 본 계약 체결을 위해 설치 제품에 대한 운송 통관비 및 설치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LUXKO 공동브랜드 취득 제품 및 해외 시범 설치 지원 사업 성과 확산을 위한 국내외 공동 마케팅 지원으로 국내외 전시회 참가, 해외 상설 홍보관의 제품 진열을 통한 상시 홍보 지원, LUXKO 제품 홍보를 위한 영상 제작 및 유튜브 채널 운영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광융합 제품 글로벌 보급 지원 사업을 통해 전국 광융합 산업 기업의 수출 증대 및 해외 진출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LUXKO 공동브랜드 제품의 생산량 증가 및 해외 시장 진출의 신뢰성 확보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Korea Association for Photonics Industry Development, KAPID.